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4장 찬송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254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1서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 1서 1절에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88면에 있습니다. 요한 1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와 평화와 능력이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말씀은 요한 1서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첫 번째 쓴 편지입니다. 요한 1서는 사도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직접 체험했던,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사랑과 가르침을 바탕으로 쓴 편지입니다. 당시 초대교회에는 성도들의 신앙을 흔드는 다양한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환난과 핍박이었고, 두 번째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에 물드는 세속화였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심각하게 그들을 괴롭혔던 것은 바로 이단 사상이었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영지주의가 그 시대에 아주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인했습니다. 또한 몸의 부활도 부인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받는 것도 부인했습니다. 오직 그노시스라고 부르던 영적 지식을 가져야만 사람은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영적 지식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사용하는 육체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기에 아무렇게나 막 자신이 원하는 대로 허랑방탕하게 살아도 이 땅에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음을 강조하며 쾌락을 즐겼던 사람들이 이 이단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요한은 그들의 잘못임이 잘못됐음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인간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참된 구주이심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신앙으로 말미암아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갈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러한 신앙을 굳건히 지키기 위해 성도들은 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함께 교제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중심 삼고 오직 예수님을 중심 삼는 공동체를 이루며 신앙생활을 하기 원하기에 이 편지를 그들에게 쓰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1절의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요한의 이 말씀은 요한이 쓴 복음서에도 비슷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부분을 신학자들은 로고스 기독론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하신 말씀이자 성자 하나님이심을 강조하는 구절입니다. 특히 요한 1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더욱 강조하기 위해 말씀이 아니라 생명의 말씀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말씀이 이 땅에서 어떠한 역할을 우리에게 감당하고 있는지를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는 곳마다 죄와 사망의 권세가 떠나가고 생명이 찾아옴을 강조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더 말씀해 줍니다. 2절의 말씀입니다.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이 생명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요한은 자신이 과거에 선조로부터 들은 예언적인 경험이 아니라 직접 만나고 함께했으며 경험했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는 그는 교회 공동체가 함께 그 모습을 보았고 들었고 손으로 만진 바 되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경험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렇게 경험한 예수님을 너희들에게 증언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사도 요한은 그의 직접적인 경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에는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도시대에는 예수님의 말씀과 기적의 현장을 함께 경험한 사람들이 많았기에 굳이 이러한 말을 사용하지 않아도 예수님의 복음을 선포하면 믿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지금 예수님의 삶이나 이적을 친히 보지 않은 사람들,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일들이 그냥 허황된 예언적인 얘기나 역사적 허구 사실이 아님을 자신이 보고 듣고 느낌을 전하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를 통하여 복음의 진실성을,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요한은 이 표현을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다시 표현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처럼 요한은 생명의 말씀이 역사 속에 나타났으며 자신을 그것을 보았다라고 강조합니다. 신학자들은 예수님의 존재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는 2절 하반부에 기록된 것처럼 창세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늘 하나님과 계셨던 분으로 이를 선재라고 표현합니다. 두 번째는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처럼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육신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신 분으로 이를 성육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다시 심판주로 재림하시는 승천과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중에는 이중 선재와 성육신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요한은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직접 보았고 체험하였기 때문에 이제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요한일서의 수신자들에게 직접 증거하고 선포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본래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생명의 말씀이셨는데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나타나셨으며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음을 선포하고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 요한일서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수신서의 기록 목적도 이야기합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여러분에게도 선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도 우리와 서로 사귐을 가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이처럼 요한은 이 서신서를 쓴 목적 중 첫 번째 목적은 사귐이 있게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사귐이라고 번역하는 헬라어는 코이노니아입니다. 한 목적 아래 모든 사람들이 함께 공동체 생활에 참여하고 한 가족이 됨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본문이 말하는 사귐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그들을 믿는 믿음의 형제들이 하나 되는 형제의 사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성경을 쉽게 정리하면 두 가지만 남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랑을 이루는 방법은 사귐을 통해 가능해집니다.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귐이 이루어지고 믿음 안에서 함께 모인 성도들이 말씀으로 하나 되는 사귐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교제 가운데 참된 자유와 치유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생명의 복음은 코이노니아를 낳고 코이노니아는 기쁨을 충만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진정한 사귐이 있을 때 일어나는 일이 바로 기쁨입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바로 요한일서를 쓴 두 번째 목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은 기쁨을 포함합니다. 위로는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교제가 있어서 기쁨이 있고, 아래로는 우리의 이웃과 다정한 교제가 있고 믿음의 가족들이 형성됐기에 그 안에서 기쁨이 저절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의 사귐과 교회 밖에서의 사귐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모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사도 요한은 강조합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일 때마다 누구와 무엇을 위해 교제하고 사귐이 있는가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 목적과 이유에 따라 그 안에서 누리는 기쁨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 모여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다른 성도들과 교제하기 위해 모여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세상적인 관심과 주제를 가지고 만나는 모임 가운데서는 잠시 내게 세상적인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안에서는 영적인 기쁨도 영생의 기쁨도 진정한 사귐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기쁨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생명의 말씀 가운데 사귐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으며 하나님과 늘 교제하며 그 사랑으로 영적인 생명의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나누는 아름다운 희성의 공동체를 이루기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 주님과 사귐이 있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찬송 부르고 말씀을 보며 기도로 나아갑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를 위해 그리고 세상을 위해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그 사랑 안에서 거하며 그 안에서 참 기쁨과 자유를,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복된 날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이틀 동안 말씀의 잔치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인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행동할 수 있도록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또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도 다시 깨닫게 하셨으니 그 복을 간구하며 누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불안과 두려움이 가득한 이 땅에서 우리가 늘 그 사랑을 소망하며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으니 우리가 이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주신 평안과 복을 누릴 수 있는 귀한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필요와 소망을 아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기쁨의 50일을 보내는 지금 희성의 성도들에게 부활의 기쁨이 끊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영적으로 성숙하고 성장하기 위해 결심하며 그 기쁨을 세상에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해를 기도로 시작했지만 바쁜 삶으로 인해 흐트러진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바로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예배자로 살게 하시고 삶으로 예배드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록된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기를 더욱 사모하게 하시고 선포된 설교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주신 말씀으로 하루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삶, 살아 움직이는 기쁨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오늘도 말씀이 우리의 등불이 되고 기준이 되며 순간순간 선택하는 그 순간마다 바르게 분별하고 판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그 가운데 오직 주님의 뜻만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지구촌 곳곳에서 전쟁과 자연재해, 질병과 전염병, 사람들의 욕심으로 이 땅이 많이 혼돈스럽고 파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창조하신 이 세계가 인간들의 욕심으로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모습들이 성경 속에서만 등장하는 이야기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모두 깨어서 기도하고 맡겨주신 자리를 주님의 뜻 가운데 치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치유하게 하시고 섬김으로 치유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땅을 하나님의 뜻대로 가꾸어 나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시고 아픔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며 그 안에서 생명의 기쁨이 다시 솟아나는 복된 이 세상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희성교회를 이곳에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주변 지역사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희성교회 이웃으로 살아가는 지역의 모든 주민들과 직장인들과 이웃들이 희성교회가 있음으로 인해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주님의 기쁜 복음을 들으며 교회의 선한 영향력이 그들의 삶 가운데 흘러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분들의 삶을 존중하게 하시고 배려하게 하시며 늘 사랑의 빚진 자의 마음으로 이웃들을 섬기고 돌보는 믿음의 가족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분들에게 우리의 말로, 행실로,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희성의 믿음의 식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해 모두가 온전히 예배자로 살게 하시옵고 그 일을 통해 평안히 든든히 서가는 교회를 이루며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성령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고 기쁨 충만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이 일을 위해 행동하는 노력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세우신 박태웅 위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늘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며 능력의 장중에 굳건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만 행하시는 주님의 귀한 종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성도들을 위해 부르짖는 그 기도 주님 들으시니 그 기도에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목사님과 함께 동역하는 우리 귀한 가족들이 있습니다. 사모님과 세 자녀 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희성의 성도들이 함께 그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나 각자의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주님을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가지 못하는 곳에 협력하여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 계십니다. 또한 교회들이 있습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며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며 우리도 공급할 수 있는 믿음의 역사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아뢰지 못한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간구를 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아버지 하나님께 탄식하며 간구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결정과 발걸음 가운데 항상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음을 기억하며 나를 보내시고 세우시고 명하시는 주님 앞에서 겸손히 순종하며 나에게 주신 현재를 충실히 살아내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 각자에게 맡겨주신 자리로 나아갑니다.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하나님의 백성들과 귀한 사귐을 통해 기쁨을 누리는 복된 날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